안녕하십니까, 농부놀이터입니다. 오늘은 그 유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유박 또는 퇴비라 그러는데 부산물 비료 이렇게 나요. 부산물 비료. 근데 부산물 비료를 바로 구매해서 바로 뿌리지 마시고요. 한 1년이든 2년이든 미리 이렇게 좀 재워 놓으세요. 그냥 뿌리는 것보다도 숙성시키는 부분이 필요하거든요. 유박이든 부산물 퇴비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어느 숙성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걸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왜 그런지를. 지금 이 부산물 비료를 이렇게 뿌렸잖아요. 이렇게 하얀 분이 올라옵니다. 하얀 분이. 여기 숙성이 되고 먼지가 다소 많이 나지만은 요런 부산물 비료가 좋아요. 또 유박 부산물 비료, 뭐 질소질이든 탄소질이든 동물성이든 식물성이든 질소를 한번 볼 텐데요. 제가 여기 한번 부어 볼까요? 특정 유박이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간에 이렇게 하얀색에 요런 색깔이 나와야 돼요. 유박이 요렇게 곰팡이 피듯이 이렇게 하얗게 이렇게 숙성이 된 것처럼 보여요. 요거는 1년 이상 숙해야지만 이런 결과물이 나오거든요. 퇴비든 뭐든 거름과 같은 이런 우리 부산물은 숙성을 좀 시켜야 됩니다.
하여간 이런 유박에 관한 또 펠렛 형태로 나오는 부산물 비료는요, 숙성돼야 됩니다. 숙성. 어느 정도 그 부패되는 거하고는 또 숙성되는 거는 다릅니다. 그 가스같이 나오는 그 탄소, 이산화탄소가 나오는 거는 부패가 됐다는 거고요. 산소가 적절히 되어서 선순환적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우리가 숙성됐다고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미리 켜켜이 비가 맞지 않도록 잘 재워놨다가 1년이나 2년 정도 묵혀놨다가 꺼내서 이런 펠렛이라 되는 부산물 비료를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하셔야 되고요. 저는 다소 늦은 감이 있습니다. 모든 비료와 퇴비, 시비에 이런 모든 부분은 감사 비료가 제일 낫습니다. 감사 비료. 수확하고 난 뒤에 잎이 있을 때가 제일 낫고요. 그런 부분일 때일수록 <laughs> 더 해야 됩니다. 제가 많이 늦어서 그렇거든요. 부끄럽습니다만은 감사 비료가 제일 낫습니다.